아, 시원하다. 아, 찌린내 꽁초에 남의 담벼락에 이딴 짓을 왜 하는 거야? 걸리기만 해봐. 그냥 확 잘라버릴까 보다, 이씨. 아, 이렇게까지 붙여놨으니 안 싸겠지. 어? 참나, 금지라고 하면 내가 못할 것 같아? <laughs> 갈겨! 어? 어? 아... 아니, 이렇게까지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왜 사람들은 말을 안 들어? 아, 진짜 개빡치네. 이렇게는 안 되겠어. 더 자극적으로 빡센 문구로 달아놔야지. 아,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한다? 그럼 해보자는 거지. 어? 나는 술 먹으면 개가 되니까 술 먹은 개는 싸도 돼. 대한민국 사람들은 하지 말라는 거 더 하는 사람이야. 씨, 갈겨! 이씨. 어? 어? 아... <laughs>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하네. 아우, 노상방뇨 꽁초투기 오바이트 빌런 참교육! 아, 이렇게까지 얼굴 다 붙여놨는데 어디 한번 해봐. 아우, 정말이야. 씨. 어, 어, 뭐야, 여, 여기 내 얼굴이 왜 있어? 어? 음, 음. 아, 이제야 좀 깨끗하네.